채소과일 섞어 먹지 말라는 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원래 주식으로 먹어왔던 채소과일은 섞어 먹어도 무방합니다. 같이 시너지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근, 양배추, 사과 씹어서 먹어도 좋지만 따로따로 먹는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이 세 가지 한 번에 주스로 드셔라. 대신 가 핵심이에요. 점심 저녁은 그냥 일반식 하셔도 됩니다. 아침만, 오전만 살아있는 음식만 먹어주면 분명히 2주면 달라진다. 꿈쩍도 안 하던 뱃살이 빠졌다라고 그렇게 말씀 많이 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조승우 한약사입니다. 인천 송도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더욱 반갑습니다. 살아있는 음식을 먹으면 살고 죽은 음식을 먹으면 죽는다. 당연한 명제 같은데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는 죽은 음식이 맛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산채로 먹으면 괜찮냐? 육회? 생선회? 바닥낚시 갖고 거기서 떠먹는 거? 그 뜻은 아니고요. 원래 우리 인간이 먹어야 될 살아있는 음식은 채소 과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 몸이 완전 배출이 되고 해독이 되고 염증이 없어져서 완치 비만이 될 수 있지, 모든 지금 시작은 염증에서부터라고 입 모아서 얘기해서 이 항산화 성분인 영양제 건강기능식품을 먹으세요. 관절염 글루코사민 먹으세요. <laughs> 안 좋아집니다. 화학물질이 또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다 죽은 음식으로 보셔야 돼요. 자연에서 온 것들을 기본으로 드셔야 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꼭 하시고, 일단 당근은 가장 여러분이 많이 듣는 얘기가 바로 비타민 A의 효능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셨고, 이 비타민 A는 결국에는 이 간을 갖다가 돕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모든 채소 과일이요, 간을 당연히 돕겠죠. 해독하는 장기가 소화기관이 위장을 거쳐서 간하고 콩팥이니까요. 당근은 비타민 A뿐만 아니고 베타카로틴뿐만 아니고 카로티노이드, 항산화 성분인 모든 것들이 들어있는 완전식품이다. 그래서 제가 당근을 항상 강조드렸던 거고요. 피부가 일단 좋아져요. 간혹 이제 당근 안 드시다가 드시면 귤 많이 먹으면 <laughs> 노래지듯이 주황색이 되면 그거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색을 띄워주는 그것 때문에 그렇지 몸에는 전혀 이상이 없다. 아, 내가 피부가 정말 안 좋은데 미백 이런 거 신경 쓰이고 여드름 신경 쓰이신다면 글루타치온 대신에 저는 당근을 꾸준히 드셔보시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당근은 로놉신이라는 간 회복을 돕는 그 물질을 갖다가 아주 활성화시켜요. 술 많이 드신 분들도 도움이 됩니다. 숙취 해소에. 제일 지금 많이 팔렸던 게 엉겅퀴라는 식물을 갖다가 추출해서 만든 실리마린이라는 용어도 있긴 합니다만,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많이 드는 숙취 해소제거든요. 간에 좋다는 영양제고요. 저는 그러한 것들보다 로놉신이라는 이 특정 효소를 갖다가 활성화시킨다. 당근이. 이걸 이거는 아직까지는요, 기전 자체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딱 특정 성분만 뽑아가지고 활성화가 되면 좋겠지만 베타카로틴만 뽑아서 영양제를 만들었더니 그 효과는 안 나요. 흡수율도 높지도 않고 되려 부작용이 많다라고 결론이 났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전체적인 모든 영양소들이 조화롭게 유기적으로 작용해야만이 효과가 난다. 근데 이거는 아직은 현대 의학기술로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걸 역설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의외로 이 당근 먹기 어려워요. 당근을 씹어 먹고도 좋고, 나는 이 씹어 먹는 식감이 어렵다 그러면 주스해서 드셔도 됩니다. 당근 주스도 정말 좋은 자연 치유 요법으로 정말 유명한 병원들에서 오랫동안 써왔던 주스 중 하나이기 때문에 당근 주스만큼은 편하게 드시고, 그런 뜻에서 당근 좀 볶아서 좀 드시지 마세요. 토마토도 라이코펜 때문에 기름에 볶아 먹어, 데쳐 먹어. 당근은 베타카로틴 흡수율 때문에 기름에 볶아 먹어, 데쳐 먹어, 소스 뿌려 먹어. 그렇게 꼭 드실 필요 없습니다. 당근도 제발 씻어서 판 당근, 중국산이 많습니다. 씻어서 판 거 보다는 흑당근, 그리고 가능하면 유기농. 당근은요, 꼭 유기농이 아니더라도 흑당근으로만 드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말씀드려요. 우리나라의 기준이 깐깐하거든요, 식약처에서. 가장 첫 번째 뭐다? 껍질에 비타민, 무기질, 미네랄이 당근도 많이 들어있다. 모든 채소 과일은 껍질에 많게는 90% 이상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껍질을 벗겨 먹는 순간에 영양소 흡수율이 훨씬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하시면 산지 직송으로 해서 유기농 흑당근을 한 박스에 정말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니까, 유기농 비싼 거 아니에요, 흑당근이 더 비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산지 직송으로 사시면 훨씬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말 그대로 서양에서 온 배추죠. 그래서 가끔 우리나라 배추를 그렇게 먹으면 안 되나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데, 현대 영양학적인 측면에서 안타깝게도 양배추의 설포라판이라는 항암 성분과 그 외에 여러 가지 복잡한 용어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이제 비타민주, 궤양의 유를 따서 만든 건데 위에 그렇게 효과가 좋은 게 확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서양에서도 그렇게 오랫동안 먹어왔고 <laughs> 우리나라의 동양에도 들어올 정도겠죠. 뭐니 뭐니 해도 결국에는 식품으로 먹는 게 좋다. 근데 이 양배추도 마찬가지로 비타민 U나 설포라판이나 복잡한 용어의 미네랄 무기질들은 열을 가하면 쉽게 파괴되는 성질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저는 기본적인 효소들, 살아있는 효소들은 40도 넘으면 파괴되고 60도 넘으면 완전히 이제 그 기능이 떨어지고, 아무리 좋은 것도 살균 멸균을 오래 하고 화학작용을 통해서 유통과정이 길어져 버리면은 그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도 흡수율이 완전히 떨어지지는 않습니다만 기왕이면 가열을 조금 덜해서 드시는 게 좋다.
양배추만큼은 그냥 드셔라. 우적우적 다 씹어 먹기는 힘드니까요. 이렇게 채를 썰으세요. 식전에 조금 드셔도 되고, 처음 드시면 아리고 매워요. 그래서 처음부터 바로는 하기 어려운 게 실은 양배추입니다. 당근하고 같이 드시면은 그 단맛이 서로 상호 보완이 되기 때문에 당근 주스 해 먹을 건데 양배추 조금 넣어볼까? 해서 양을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면 되니까요. 비타민 U와 설포라판은 열을 가면 파괴가 특히 더 많이 된대. 양배추 이왕이면 한번 생으로 먹어볼까? 라고 도전을 반드시 해볼 만하다. 위암 환자들 정말로 마지막 동아줄이 양배추 즙인 거는 다 알아요. 특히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이 좋다 그래서 양배추즙 아니면 뭐 양파즙 <laughs> 이렇게 많이 드시는데, 처음엔 반드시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내가 밤에 자다가 위를 콕콕 찌르는 그러한 통증하고는 구별하셔야 돼요. 살아있는 효소가 들어가서 위장을 자극했을 때 조그만 불편함이 양배추를 못 먹게 만들거든요. 건강정보가 너무 많은 게 양배추예요. 암 환자들한테 먹으라고 하는데 위장이 안 좋다는 게 말이 됩니까? 결국에는 본인의 선택인데 양배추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채소과일 섞어 먹지 말라는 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원래 주식으로 먹어왔던 채소과일은 섞어 먹어도 무방합니다. 다만 여기에 가공식품들이 들어오니까 거기서 장애가 생기는 거다. 당근하고 양배추 이 성분들이 충돌을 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섞어 먹었을 때 같이 시너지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쪽에 양이 내가 조절을 안 했으면 다른 쪽에서 해주는 거고, 일단은 그리고 맛있어요. 당근만 먹으면 비릿하시다고 하신 분 분명히 있거든요. 양배추 먹으면 또 맵다고 하신 분이 있고, 근데 이 두 개 섞으면요 이게 조화가 돼가지고요 잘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주스해서 드셔라 그래놓고 또 주스는 먹지 마라 이러니까 아예 안 먹어버리고 영양제 하나 톡 필름 형태로 딱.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당근하고 양배추도 아 섞어 먹으면 더 좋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과를 말 안 하면 섭섭하죠. 이 사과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딜 가도 구할 수 있고, 또 유기농으로도 재배를 많이 하려고 하고, 사과의 껍질에 역시 80, 90% 현대 영양학에서는 제일 최근에 밝혀진 게 펩틴이라는 성분인데, 이게 변비에 그렇게 기가 막히다는 거죠. 사과에 대해서도 두려운 공포가 좀 있으신 분들이 적잖아 있기 때문에 그것부터 좀 이겨내고 더더욱 당근과 마찬가지로 껍질까지 드시는 게 좋다. 껍질째 먹는 습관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보다 더 많은 분들이 써주는 용어죠. CCA입니다. 당근, 양배추, 사과 따로따로 먹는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이 세 가지 한 번에 씹어서 먹어도 좋지만 나는 시간이 없어, 주스로 드셔라. 갈아서 드셔도 좋고 착즙해서 드셔도 좋고, 대신 아무것도 넣지 마라가 핵심이에요.
그래서 비율은 제가 그람수로 자꾸 말씀드리다 보니까 다들 힘이 드니까 당근 손바닥만 거 2개로 제가 말씀드렸고, 양배추는 보통 이만한 크기에 처음엔 4분의 1 정도 넣는 게 좋지만 그게 어려우니까 8분의 1 정도로 시작을 하시고, 사과는 중과 2개 정도, 그래서 2대 1대 2의 비율로 하면 믹서기에서 갈면은 1.5리터 정도가 나올 수도 있고요. 착즙에 하면 한 1리터 정도 나와요. 이게 기계마다 성능이 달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물을 안 넣고 믹서기를 해 보실 수도 있어요. 이게 요령이 생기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서까지 하시기보다는 요구르트나 뭐 두유나 이런 거 넣지 마시고, 잘 안 갈린다 그럼 물을 조금 차례 넣으세요. 정수기 물 넣으셔도 됩니다. 세 가지를 한 번에 매일 챙겨 드셔라. 아침 시작만 이렇게 CCA로 해도 분명히 바뀌고, 점심 저녁은 그냥 일반식 하셔도 됩니다. 아침만, 오전만 이 시간대에서 살아있는 음식만 먹어주면 분명히 2주면 달라진다. 제가 예방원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2년이 넘으면서 지금 3만 명에 가까우신 분들이 매일 본인들이 먹는 걸 올리고 갈아 먹는 주스나 착즙 후기에 대해서 간증에 가깝게 다들 올리셨어요, 글을. 이 CCA도 공복에 먹으면 제일 좋아요. 식이섬유도 불용성, 수용성 두 가지가 나뉘는데 착즙에도 모든 게 들어가더라. 껍질까지 먹는다는 게 실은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인류가 원래는 다 껍질을 먹어오고 살아왔다고요. 왜 먹을 게 없어 죽겠는데 껍질을 언제 버리고 있어요. 근데 착즙이 이게 기술력이 발달되면서 껍질에 있는 항산화 성분까지 우리가 쉽게 먹을 수 있고, 불용성 식이섬유, 이 식이섬유조차도 소화가 잘 안 되시는 경우가 너무 많다. 왜? 가공식품에 너무 길들여져서 약물 부작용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게 안 됐을 때 착즙을 먼저 드셔라. 제가 항상 전제는 무첨가입니다. 갈아 만든 주스보다 흡수율이 4배나 빠르고 소화하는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에너지가 덜 든다는 거예요. 효율적이죠. 혈당이야 150, 200 그렇게 순간 오르는 게 정상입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인슐린 주사 맞고 당뇨약 먹어도 300, 400 안 떨어지신 분들이 이 CCA 주스, 착즙 주스 드시면서 혈당이 안정됐다, 혈압이 안정됐다라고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 항상 감사글들을 달러 오세요. 당근, 양배추, 사과 이 CCA 세 가지를 어떤 때는 원물로도 먹고, 어떤 때는 갈아서도 먹고, 어떤 때는 착즙으로 해서 드셔라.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식품을 가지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약이 아니거든요. 가장 드라마틱한 건요, 역시나 암 환자들이 고통을 진짜 많이 받아요. 뭘로 받냐? 변비. 처음에는 설사를 엄청 합니다. 항암하면 몸에 독이 들어온 거거든요. 항암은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강한 독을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다른 장기들도 다 같이 죽어가는 게 항암제의 가장 큰 부작용인 건 이미 다 알잖아요. 그거를 내보내는 게 설사작용이에요. 피가 나올 정도로 설사를 합니다. 그 작용이 끝나고 나면서부터 변비로 이어져 가지고 말기암 환자분들 표현이 이래요. 아, 이게 암 진통보다 변비 고통이 너무 심하다. 뭘 먹어도 안 나으신 분들이 착즙 주스 드셔보시고 갈아 만든 주스 드셔보시고 변비 부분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요. 그럼 이거는 암 환자도 좋아지는데 일반인 분들 얼마나 더 좋아지겠어요.
그러면 당연히 변비 좋아지니까 체중도 빠집니다. 그렇게 꿈쩍도 안 하던 뱃살이 빠졌다라고 그렇게 말씀 많이 하세요. 당뇨 전 단계라고 해서 약 드시는 것보다는 먼저 식생활 습관 바꾸고 이러한 식품을 이용해서 해보고 안 됐을 때 먹어야 되는 게 약이다. 인식의 전환 바꾸시고, 변비 해결하는데 건강기능식품 영양제로는 정말 해결 어렵습니다. 꼭 만성질환으로 두통, 변비, 비염, 아토피 시달리고 계신 분들, 약은 먹기 싫은데 이건 수치는 안 떨어지시는 분들, 특히 혈당, 당뇨, 결국엔 채소과일밖에 인슐린 저항성은 극복할 수밖에 없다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